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접기로 표창을 접어보려고 해요. 기본 접기, 아이스크림 접기에 잘 접을 수 있지요. 그 아이스크림 접기만 접어서 풀칠을 해서 끼워만 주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표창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표창 접으러 출발! 표창 접을 준비물은 단면 색종이 15cm 4장과 풀이 필요해요. 4장 다 같은 방법으로 접을 거예요. 아이스크림 접기에서 시작할게요. 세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어주세요. 중심선에 잘 맞춰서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4장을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4장을 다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었어요. 그러면 조립을 해볼게요. 풀을 준비해 주세요. 첫 번째, 요 아랫부분을 반 정도만 풀을 칠해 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은 다음에 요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요 선 끝선에 맞춰서 붙여 주시고요. 다시 닫아 주세요. 그 다음 또 한 장도 오른쪽 반만 풀을 칠해 주세요.
그리고 요렇게 선에 맞춰서 가운데 꼭지점 잘 맞추시고 요 선과 꼭지점을 맞춘 다음에 또 반을 접어서 붙여주세요. 돌려놓으시고 파란색도 반만 풀을 칠해 주시고 끝선과 선과 꼭지점 잘 맞춰서 붙이고 그 다음에 돌려놓으시고 요 갈색 종이 여기도 풀을 칠해서 파란색을 집어넣어서 맞춰주세요. 끝선까지, 가운데 끝선 중심점까지 맞춰주시고 닫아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지요. 여기서 요 선에 맞춰서 접어 내려주시면 되는데 이 선, 대각선선 요 선에 맞추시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그럼 갈색은 또 여기선 맞춰서 접어주시면 요 선에 딱 맞게 돼 있지요. 그 다음에 파란색 맞춰서 접어주시고 빨간색도 맞춰서 접어주시는데 빨강은 이 초록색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잡아다녀 주시면 완성이 됐어요. 아주 접는 것도 아이스크림 접기만 접으면 되고 조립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풀을 붙이면서 조립을 했기 때문에 표창이 빠지지 않아요. 친구들 표창 날리면서 재미있는 시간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